죽음의 기찻길.
또야?
이세님, 어서 도망쳐요! 꾸물거리다간 다시 환상 속에 갇혀버린다고요!
큰일 날 뻔했다.
그럼 이건 어떠냐?
어? 멍멍아!
히히헤이!
어? 위험해. 어? 또 기차가 온다. 자, 빨리 이쪽으로 나와!
근육만두, 우물쭈물 하다간 귀여운 강아지가 기차에 친다고. 강아지를 포기하고 교통규칙을 지킬 건가? 아니면 규칙을 어기고 나의 벌을 받을 건가? 자, 어서 선택해라.
이세님! 어쩌시려고요?
미티야, 규칙과 질서는 꼭 지켜야 한다는 건 나도 잘 알고 있어. 하지만 어떤 때는 규칙을 어기고서라도 꼭 해야 할 만큼 중요한 일이 있다는 것도 안다.
어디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냐?
이세님!
위험해!
이세님!
세상에 날아오는 간판을 멋지게 쳐내고 강아지를 구하는 근육만두. 죽음의 신호등의 필살기 교통 표지판이 어이없이 무너집니다.
강아지야, 괜찮니? 다행이다.